지금 이런 상황을 다 아시고서도 다시 결혼 생활 유지하시기로 마음을 바꾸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물 보듯 뻔하잖아요. 전처가 아이들을 많이 학대를 했어요.
네?
에?
데리고 오고 나서 학대했다는 얘기를 들은 거죠.
아, 딸의 얘기에 의하면 확인은 안 됐지만 어쨌든 아이들이 맞았다, 학대당했다라는 걸 알게 되신 거네요. 아이들한테 들었던 이야기, 좀 학대받았던 걸 좀 자세히 들어볼까요? 어떤 일이 있었는지.
막내가 이제 그 변을 못 가렸어요. 근데 그때가 이제 한 4살 땐가 5살 땐가 근데 화장실 이렇게 가둬놓고 변 다 나올 때까지 몇 시간인가 애가 화장실에서 막 졸고 막 그래요. 그러니까 애들이 그거를 가지고 뭐 이렇게 때려가지고.
네.
엄마랑
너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, 네, 그런 상황이네요.
네, 그렇죠. 저도 정말 상상도 못한 얘기가 나온 거예요.
네.
그런데 그런 사람한테 또 아이들을 맡긴다는 게 말이 되나요? 저는 아시다시피 제가 가족의 소중함을 그 누구보다도 너무 알고 간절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한테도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.
아이들 때문에 가장 마음에 걸려서 또 여러 가지 마음에 걸리는 상황들을 이렇게 덮고 넘어가셨네요.
그러시면.
네.